구축 갭투한 거 역전세 맞고 고민 중입니다. 언제 훈풍이 불 수 있을까요? 지역이 어디십니까? 아, 부산에 2년 전에.
대구. 지금 역전세가 날 때가 됐네요. 그 역전세는 내년 봄, 여름까지 계속 될 건데, 그 언제 훈풍이 불까요?
네.
라는 거는 이제 그 아파트의 입지에 따라 다르겠죠. 급지. A급이냐, B급이냐, C급지냐. 근데 2022년에 했으면 A급지는 아닐 것 같은 느낌이 있네요. 이제 훈풍이 불 건데, 일단은 부산이 물량이 일단 많이 적지는 않은데, 일단 금리가 내려가야 됩니다. 무조건 금리가 내려가야지 전세가 오릅니다, 여러분. 금리가 내려가야 전세가 오릅니다. 이번에 전세가 많이 떨어진 거는 금리가 올랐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요걸 한번 잠깐 이야기해 볼게요.
예.
매매는요, 매매 가격보다 이번에 전세 가격이 더 많이 빠졌어요.
네.
그거는 우리가 이번에 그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이게 좀 다른 현상이기 때문에. 나는 그거의 원인이 금리도 있지만 결정적인 원인은 부동산 금융의 활성화 때문인 것 같아요. 부동산 금융의 활성화. 뭐냐면 집을 사고 파는데 대출을 많이 끼기 시작했다는 거지. 그리고 전세 들어올 때도 대출을 많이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전세 사시는 분들하고 집을 갖고 계신 분들하고 행동 패턴이 달라요. 집을 사시는 분들은 전세 끼고 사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전세 끼고 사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자본 이득을 추구하시는 분들이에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분들은 떨어지면 잘 안 팔아요. 떨어져도 사실상 잘 안 팔거든요. 떨어지면 안 팔면 돼요. 그렇잖아요. 집은 안 팔면 되잖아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전세 들어와 계신 분들은 행동 패턴이 2년마다 go and stop을 결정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렇죠? 그 2년 뒤에 내가 여기를 나갈지 아니면은 더 살지. 그러니까 결국 이야기는 2년 뒤에 올려줄지 나갈지 뭐 내릴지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이제 이분들한테는 비용이기 때문에 그 비용이 전세자금, 대출, 이자라는 거지. 똑같은 집인데 똑같은 서비스를 받는데 대출금리가 제 계산으로는 87% 올라갔거든요. 그치? 2020년, 21년 한참 좋을 때보다 87% 정도 올라갔어요. 대출금리가. 코로나 초에 비교해서 87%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역으로 말하면 비용이 87% 늘었으니까 반대로 이야기하면 가격이 46% 내려와야지 이자가 똑같아져요.
같은 부담일 거죠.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5억짜리가 3억이 돼야 되는 거야. 쉽게 이야기하면. 그래서 전세가 빠진 겁니다. 왜? 2년 되니까 오, 이것 봐라. 와, 너무 부담되는데. 100만 원 냈는데 187만 원은 좀 그래. 아, 느낌이 좀 안 오나? 300 냈는데 570만 원은 좀 그래. 그치? 300까지는 내가 월세, 전세 대출 이자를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600은 안 되겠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300짜리를 찾죠.
더 싼 데를 찾죠.
네.
그쵸? 근데 그러면 이제 여기 들어올 사람이 없으니까 전세를 내놨는데 아무도 안 들어와요. 그럼 어떻게 해요? 가격을 낮춰야죠. 어디까지 낮춰야 돼요? 46%까지 낮춰야 되는 거죠. 전세 반토막 난 데도 있고. 근데 그러면 결정을 해야지. 그 집주인은 이걸 팔아서 해결을 하든지 자기 생돈을 메꾸든지. 맞죠?
음.
근데 그래서 이게 원래 집을 사면 그냥 떨어지면 안 팔면 되는데 이게 그 세입자님 들어와 계시는 분들의 행동 패턴 때문에 2년마다 만기가 되는 이 행동 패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역전세로 인해서 팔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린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그러면은 집을 빨리 팔아야겠다. 그래서 매물이 쏟아지면서 매매도 내렸는데 전세보다는 좀 덜 내렸다는 거지. 그래서 제 이야기는 뭐냐. 그러면 결국에 이제 지금도 금리의 논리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니까 훈풍이 불라 그러면 전세가 올라야 되잖아요. 그럼 이런 거죠. 내가 지금 이 집에 5억짜리 전세를 살고 있는데 지금 이자를 200 내고 있는데 지금 그 2년이 지나가지고 금리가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이제 200이 아니라 100이 됐어요. 그러면 이분은 되게 기분이 좋겠죠. 근데 집주인이 5억을 7억 5천을 올려달래요. 예를 들면 50% 올려달래요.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150이니까 그냥 아 집이. 근데 주인이 미쳤나 왜 이러지? 근데 엄마 자기야 근데 주변이 다 그래. 그럼 어떡해. 애 지금 학교 다니는데 이사 가야 돼?
음.
그래 150이면 한번 해볼까? 옛날에 200 냈으니까 50원 싸네. 이렇게 해서 전세 가격 올라가는 거야. 이게 이분들은 비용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 비용으로만 생각하기. 근데 이제 87% 올라갔다고 라이브하게 46%가 안 빠지는 거는 전세 보증금 100%가 일단 대출이 아니고 그리고 현금으로 또 메꾸는 주인들도 있고 하니까 그게 46%까지는 안 빠지고 그 중간 어느 정도에서 35%에서 40%에서 30, 25% 사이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역별로 빠진 것 같은데 전세금이 셌던 데가 더 많이 이제 비용 부담이 확 늘어나니까 더 많이 빠졌던 거고 반등도 더 심해지겠죠.
음. 음.
그 금리가 그래서 빨리 떨어지면 금리가 빨리 떨어져야지 그게 해결이 될 거다. 그러면 훈풍이 언제 불까요? 부산이. 그러면 일단 금리가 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내년 여름 이후, 여름 지나서 금리가 좀 떨어지면 전세 가격이 오를 겁니다. 분명히. 거기다가 입주 물량까지 뭐 적어진다 그러면 더 빨리 오를 겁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풀리겠죠. 순서대로 A, B, C 해운대부터 풀리겠죠. 전국의 역전세는 금리가 올라야 된다.
미국 연준에 달려있네요.
그렇죠. 미 연준에 달려있죠.
<laughs>
그래서 지금 딴 거 보지 말고 그 미국 CPI를 봐요. <laughs> CPI. CPI도
좀 떨어져라 제발 좀 CPI 좀 제발.
종류가 여러 개가 있잖아. <laughs> 종류가 여러 개가 있잖아. 뭐 기름을 넣네 안 넣네, 식료품을 넣네 뭐 이런 게 많잖아. 그러니까 네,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봐야 돼. 지금 경제 성장률이 있죠. 그 예전부터 자꾸 이야기 드렸는데 경제 성장률이 있는데 뭐 랭글러가 어쩌고저쩌고 막 섬에 있는데 섬에 뭐 돈이 100만 원밖에 없어요. 근데 고기 잡는 어부가 배를 살라고 5만 원 이자 5%를 주고 100만 원을 빌렸어요. 그러면 이 어부는 돈을 갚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못 갚아요. 섬에 돈이 100만 원밖에 없는데 100만 원을 빌렸으니까 5만 원이라는 돈이 없으니까 영원히 못 갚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경제가 성장해야 되는 거고, 돈을 더 많이 벌어가지고 이제 막 현금을 더 찍어내, 결국에는 현금을 더 찍어내야 되는 거야. 현금을 더 찍어내야 되는 건데, 그 유동성이 축소되고 있잖아, 지금. 돈이 줄고 있는데 이자는 그대로야. 그럼 어떻게? 디폴트가 생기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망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금융이 부실해지고 투자도 안 하고 이러니까 기업도 경기가 침체되겠죠. 그러면 다시 금리를 올리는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건데, 이거 결국 내 생각에는 경제 성장률보다 높은 금리는 오랫동안 유지되기 힘들다. 그런 거잖아요. 두 개만 보면 돼요. 근데 지금은 경제 성장률보다 금리가 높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언제 떨어지냐는 물가가 떨어지는 수렴하는 속도를 보면 되는 거지.
음.
그 물가가 미 연준의 목표는 2%잖아요.
네.
그러면 2% 밑으로 떨어지면 그때 내리겠다. 이거는 아니에요. 야, 2% 이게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2%대 딱 해버리면 이게 더 내려가 버린다니까? 침체가 온다니까? 그러니까 적당히 한 3% 정도 수준에서 살짝 이제 구두 개입부터 해서 이제 좀, 야, 내린다는 이야기는 못 하겠는데 올린다는 이야기도 좀 애매하다. 근데 너무 그냥 큰 기대는 하지 마. 뭐 이런 식으로 수사를 날리겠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쵸? 날리겠죠. 그러니까 이게 떨어지는 속도가 가파르니까 예상보다 0.1%씩 빠르니까 생각보다 이제 올리지는 못할 거고 유지를 얼마나 오래 하느냐의 문제일 건데, CPI가 3%에서 2%까지 밑으로 안 내려가도 금리는 미리 내려갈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금리를 올릴 때는 좀 많이 올려놔야 돼요. 그래야 내리는 폭이 이제 커지잖아요. 그럼 할 게 많은 거야, 나중에.
카드가.
아, 그치. 또 반대로 또 하면 또 올릴 때도 왕창 내렸다가 올려야지 또 올릴 게 많고 그런 거니까. 그래서 이제 입으로 떠드는 거야. 근데 그 수법들이 말씀드리지만 이미 다 알고 있어, 이제 애들이. 다 너무 뻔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미리 다 알고 있으니까 말로만 떠드는 거지. 그 뒷방 할아버지처럼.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뭐, 그 사람도 할배고. <laughs> 어쩌면 올해 안에 한번 내릴 수도 있다.
아, 내리는 걸요? <gasps> 가능할까요? 오, 쉽지 않을 텐데.
뭐 7월, 8월밖에 안 되잖아. 아직.
어, 어.
4개월에 남았으니까. 예, 한번 딜 한번 해봅니다. 그런다고요. 중요한 거는 문제는 그런다고 대출금리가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laughs>
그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 그 시장금리를 강제로 많이 내려놨잖아요. 은행 압박해가지고.
네.
근데 이제 그 압박해놨는데 뭐냐면 기준금리를 내린다고 해서 미리 많이 내려놨기 때문에 기준금리 내리는 속도만큼 대출금리가 따라 내려가지는 못할 거란 이야기지. 그죠? 또 슬슬슬슬 이러겠지 뭐. 기준금리는 0.25 내려가는데 대출금리는 살짝 막 0.025 내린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내린 듯 안 내린 듯.
아, 그렇지, 그렇지. 안 내리면 욕먹으니까 막 이런 식으로 하겠지. 그렇잖아요. 근데 어차피 채권금리나 이런 거랑 또 10년 뭐 10년물 국고채, 5년물 국고채 이런 거랑 연동이 되기 때문에 또 국고채 금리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거에도 많이 달려 있겠죠. 그래서 이제 부동산도 이제 공부를 많이 하게 돼. 자연스럽게, 그지. 뭐 이렇게 어렵노?
근데 이제 제 생각은 이래요. 금리라는 게 영향을 많이 미칠 때가 있고 수급이라는 게 영향을 많이 미칠 때가 있어. 그쵸? 근데 금리라는 게 영향을 많이 미칠 때는 경제 성장률보다 높게 있거나 경제 성장률보다 많이 낮게 있을 때 영향을 많이 준다는 거죠. 많이 낮게 있을 때는 아싸고, 많이 높게 있을 때는 에이, 그죠? 그죠? 그래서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경제 성장률 밑에서 이렇게 밑에서 특정 밴드 안에서 대부분 논다는 거지, 이렇게. 대부분의 기간에 이렇게 논다는 거지. 이게 되게 특이한 경우라는 거죠. 경제 성장률보다 높은 게 한참 동안 유지되는 게 되게 특이한 경우인데, 이번에 미국이 돈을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 그 파도가 우리나라까지 와서 그런 거잖아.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잠재 성장률 마이너스 0.5에서 1포인트 사이에 정도 있으면 이제 수급의 논리인데 대부분 그 정도에 있어. 항상 대부분의 기간에. 그러니까 금리는 특별히 높거나 특별히 낮은 때가 아니면, 아니, 특별히 높은 때가 아니면 수급으로 간다. 이런 거죠. 금리가 이제 조연이 되고 수급이 주연이 되겠죠. 지금은 금리가 주연이고 수급은 엑스트라 출연 <laughs> 안 보여.
아직 출연 안 했습니다. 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근데 대부분의 기간은 수급이 주연이었는데 이제 부동산 금융이 활성화되고 된다는 이야기는 이제 우리 가계부채가 크잖아요. 망할 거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가계부채가 커지면 커질수록 근데 앞으로 커질 것 같아. 그래서 금리의 영향이 좀 더 민감해지겠지. 점점 경제 공부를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잘 모르겠으면 <laughs> 돈은 찍을 거니까 서울에다 갖다 박으면 됩니다.